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그 인류의 최대적인 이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항하려면은 본질의 차원에서 무의식의 눈으로 이 그 세포 단위의 그 무의식의 차원의 눈으로 들여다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평소에 면역력, 그러니까 우리 혈관순환계와 림프순환계, 코에드부터부터 시작해서 공기의 통로를 다 열어주고, 그 다음에 하단전을 열어서 혈관순환계와 림프순환계를 정상화 시켜 놓으면은 어떠한 앞으로 뭐 죽을 때까지 계속 공격을 받을 수 있는 그 세균과 바이러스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 면역력이 여기 그 순환계, 림프 순환계와 공기 잘 들어가고 혈액순환, 림프순환 잘 되면은 어떠한 바이러스가 온다 하더라도 아까 얘기했듯이 이 바이러스의 특성은 숙주를 죽이려는 목적이 아니고 숙주와 공생하려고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들이 인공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그 숙주를 죽게 만들려고 하는 목적을 가진 그런 인위적인, 사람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바이러스가 아닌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그런 정상적인 면역력, 순환계가 정상으로 돌아가면은 인체를 죽일 수 있는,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바이러스는 없다고 보면 된다. 웬만한 거는 다 감당이 해낸다, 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하나 여기서 이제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그렇게 이제 우리는 그 평소에 굳은 몸을 풀어주고 릴렉스 시켜주고 공기 잘 넣어주고 혈액순환계와 림프순환계를 정상화시켜서 이렇게 이제 면역력을 높여가다 보면은 기존에 우리가 몸을 풀기 전에 침입해 있던 세균과 바이러스들이 있어요. 세균과 바이러스들. 우리가 이제 몸을 풀기 전에 이미 침입해 있었던 놈들. 아까 얘기했듯이 예를 들어서 헤르페스 바이러스나 기타 우리 내장 기관에 그래서 숨어서 살고 있는 헬리코박터 균이나 이런 세균들, 유해한 세균들, 유해한 세균과 유해한 바이러스들, 이것이 잠복해 있는 놈들, 그러니까 잠복해서 말 그대로 토착화되어 있는 놈들, 토착화. 여기는 뭐 그냥 여기서 그냥 그냥 그 한 몸처럼 살고 있는 놈들인 거니까, 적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아군처럼 살고 있는 거야, 그냥. 그리고 그 숙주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이게 기동을 해서 숙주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세균과 바이러스. 이것이 토착 세균과 바이러스인 거예요, 이게. 토착 세균과 바이러스. 요놈들을 괴멸을 시켜내야 돼. 요거를. 그리고 우리가 그 순서대로 이 몸을 다 풀어가고, 그리고 뭐 하게 되면은 요 기존에 이게 침입해 있었던 놈들, 헤르페스 바이러스를 비롯해서 각종 유해한 균들, 요런 놈들도 다 이게 괴멸이 된다. 응? 괴멸이 된다. 과거에 저 같은 경우도 몸풀기 전에는 그냥 피곤하고 뭐 하고 하면은 막 뭐 어디 그냥 뭐 입술이건 어디건 막 그냥 이거 빵꾸가 나가지고 음식물 들어가면 막 쓰라렸고 막 이런 헤르페스가 감염이 돼 있던 상태였던 거야, 여기. 응? 감염이 돼 있던 상태였어. 응. 그래서 피곤하고 이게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이게 기승을 부려. 기승을 부렸는데 지금은 뭐 몸을 다 풀어놓은 상태에서 최근 한 6, 7년 정도에는 헤르페스로 인해서 어디 뭐 입술에 물집이 생기거나, 뭐 빵꾸가 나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요. 발생하지 않는다고. 그 숨어있던 놈들이 다 괴멸이 돼버린 거야. 괴멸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내 몸 안에 있는 유해한 바이러스, 숨어 잠복하고 있던 유해한 바이러스, 또 유해한 세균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괴멸이 돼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좀 무리해서 뭐 피로가 쌓이거나 한다 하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토착화된 세균과 바이러스까지 싸그리 잡아내서 이 쾌적한 나의 몸에 유익한 균과 균만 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생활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또 그 이점이 있다. 그것이 면역 떨어지면은 뭐 나이 들어가고 뭐 노화가 생기고 뭐 면역력 떨어지고 하게 되면은 언제든지 그놈들은 위협적인 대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언제든지. 어? 상대가 약점을 보이게 되면은 바로 공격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그놈들은. 예. 그래서 그냥 몸 풀어놓고 그냥 죽을 때까지 그냥 면역력 높은 상태로 죽는 거야. 응? 응? 면역력 높은 상태로. 응? 그러니까 내가 감염, 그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이 돼서 죽는 게 아니고, 감염이 돼서 죽는 게 아니고, 수명이 다해서 뭐 죽을 이유라 하면은 뭐 그 외부에 있는 큰 사고가 아니고, 사고이거나 아니면은 만약에 수명이 있다면, 사람의 그 수명이 있다면은 수명이 다해서 죽는 거예요. 어? 감염에 의해서 죽는 게 아니고. 근데 거의 99%의 인류는, 99.999% 인류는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서, 90%는 아니구나, 80% 정도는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서, 나머지 20% 정도는 사고, 사고 또는 뭐 자살, 뭐 이런 거가 뭐 이루어지겠죠. 예. 그렇게 죽는데 몸을 이렇게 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어버리면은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서 죽음을 당할 일은 없다. 어? 응?
인류가 만물의 영장이고, 의식의 눈으로 보면 지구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인류가, 응? 속된 말로 그런 세균과 바이러스의 이런 그런 미생물, 생명체도 아닌 그 미생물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면은, 그 말이 안 되죠, 그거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그 인류의 최대의 적이지만 그들에게 공격을 당해서 죽음을 당하는 일은, 죽음을 당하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 그런 몸을 이제 만들어 놔야 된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인류의 최대의 적은 인류가 아니고 인류끼리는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 서로 돕고 상부상조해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또 인류 이외의 주변의 동물과 식물들과도 공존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의식의 차원에서 보여지는 생명체들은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임을 잊지 말고 서로 돕고 살아야 되는 거고, 그 의식의 차원에서의 그 생명체들의 최대의 적은 보이지 않는 차원의 무의식 차원의 세균과 바이러스가 최대의 적이다. 그들임을 인지를 하고 평소에 뭐 국가적이나 정부나 이런 차원이 아닌, 그건 우리 일반인들이 그 감당해야 될, 뭐 해야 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분들이 그 부에 그 담당하고 있는 분들이 정책을 만들고 좋은 방법을 해서 결정하고 하면은 일반 시민들과 국민들은 그거에 협조해서 따라서 잘 대처하면 되는 것이고, 개개인은 평소에 스스로 면역력을 높여서 그런 그 세균과 뭐 생명체도 아닌 그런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서 죽음을 당할 일을 만들어내면 안 되겠다. 평소에 면역력을 높여줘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그 면역력의 핵심은 혈관순환계와 림프순환계가 핵심 담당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놓치고 있는 림프순환계가 핵심이다. 그 림프순환계가 잘 순환하려면은 반드시 하단전이라는 곳은 열어야 되는 거고, 그 하단전이 살아나야지만이 혈관순환계의 심장 역할을 하고 있는 하단전이 살아나게 되고, 전신에 있는 근막에 공기가 유입이 되고 유착된 근막이 풀어지고 피부 기관부터 해서 전신의 내장기관, 뼈마디, 뼈막, 세포막까지 림프체액이 원활하게 흘러다니게 되면은 그런 하찮은 그런 세균과 바이러스들이 우리 몸을 공격할 수도 없고, 침입한다고 하면은 들어오는 자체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그래서 그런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는 일은 없게 된다. 응? 수명을 다해서 죽거나 뭐 예고치 못한 사고에서 죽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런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는 일은 없어야 하겠다.